안녕하세요. 대만은 지금 해우소의 류정엽입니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는지요? 네. 자, 오늘도 어김없이, 어, 저희 해우소에 고정 게스트로 출연을 하시는 <laughs> 아, 나왔어요. 고정 게스트로 출연하시는 안세익 선생님하고 전민숙 기자님 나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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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오늘 주제가 저희가 이제 회의를 한 결과 이제 태풍으로 결정했습니다. 자, 먼저 태풍 이야기 하기 전에 저희가 사실 녹음하기 전에, 그죠? 녹음하기 전에 한 주 동안 반응을 살펴봤어요. 와, 반응이 이백이 넘었더라고요.
와.
네, 말도 안 되죠? 네, 솔직히 저희가 기대를 했나요?
아니요?
아니요.
전혀 안 했죠. 기대 한 이십 명 보면 성공이다 하고 시작을 했던, 어, 해우소가 이백 명의 청취자를 기록을 했습니다.
네.
아, 물론 유튜브에만요. 어, 그래서요. 자, 오늘은 본격적으로 태풍 이야기를 시작해볼까 합니다. 음, 어, 먼저 대만의 태풍 하면은요, 한국하고 솔직히 좀 많이 다릅니다. 알고 계시는지요, 여러분? 겪어보셨으니 조금 다름을 느끼셨을 것 같은데요.
네, 크죠.
네.
네, 여기 십 년 이상 계셨던 네, 정 기자님은 태풍의 차이가 있었나요?
네, 네.
이렇게 처음에 오셔서.
태풍 되게 체계적으로 대만은 크고 그래서 자연재해가 많고 그래서
체계적으로 커요? <laughs> 네, 알, 알겠습니다. 네.
갑자기 그래.
네, 그래요. 그런데 이제 저 궁금한 건 그래요. 저도 처음에 태풍을 경험했을 때, 우와, 이거 장난이 아닌데? 라고 했어요. 근데 재미있었던 거는 이제 비가 생각보다 많이 안 왔어요. 비가 생각보다 많이 안 왔고요. 재미있었던 거는 바람이 상대적으로, 상대적이라고 하면 한국보다 강했다는 거예요.
네.
이렇게 자료들을 찾아보면은 보통 태풍이 초당 이백 킬로미터. 초당 이백 킬로미터면 저희 얼마나 빠른 건가요?
와.
아니요, 죄송합니다. 초당 이백 킬로미터 한 이백 미터가 되겠습니다.
네. 아, 깜짝이야.
네, 이백 킬로미터 말이 안 되죠.
<laughs>
네, 초당 이백 미터가 된다고 하고요. 자, 재미있는 거는 태풍이 보통 저쪽 아시아, 남아시아 이쪽, 필리핀 이쪽에서 생성이 돼서 대만을 거쳐서 보통 한국으로 통과를 하게 돼요. 네, 알고 계셨어요?
보죠. 맨날 뉴스에 나오잖아요.
네, 그렇게 돌죠.
네, 네.
한 바퀴 이렇게 싹 돕니다.
한국에선 몰랐죠.
그쵸. 한국에서 그냥
네.
그냥 자주, 예.
왔구나 하고 알고 있었는데 이게 어디서 왔냐 하고 알고 보니까 사실 대만 쪽하고 중국을 거쳐서, 중국이나 대만 안 거치면은 그 일본하고 대만 사이를
음. 음.
아, 그렇죠.
네.
싹 거쳐서 치고 이제 한국으로 올라오는 경우가 있었고요.
어.
자, 재미있는 거는 태풍이 이제 대만에 상륙하면은 한국보다 강우량은 높지 않지만 바람이 상당히 세고, 반면에 한국은 바람보다는 강우량이 어, 상당히 많다라는 거.
음,
자, 이거는 사실 태풍의 그 세기하고 관련이 있어요. 막 생겼을 때 태-, 바람이 세지. 그래서 태풍이죠. 그죠?
그쵸.
태풍이죠.
네, 태우가 아니잖아요. 그죠?
음, <laughs> 네.
네, 그러고 나서 소강 상태를 보일 때쯤에 바람 이동 속도가 약해지면서 이제, 어, 수분을 많이 흡수를 하면서 비가 많이 형성이 된다고 합니다.
비가,
태풍이 오니까 이제 막 대만에 왔을 때 이제 경험담들이 다 각자 다르더라고요.
네.
그래서 오늘, 그래서 오늘 세익 선생님이 태풍 경험담을 먼저 나눠주실 겁니다.
네, 어, 저는 이제 이천십오 년에 처음에 대만에 왔고요. 그때 처음으로 만났던 태풍이 사우델로스였어요.
그, 기-
기억나시나요? 사우델로스?
예, 기억하죠. 기억하세요?
이름 기억, 너무 많아서 기억 못해요, 태풍.
<laughs> 사우델로스가 얼마나 컸냐면 그 태풍 구름 있죠? 그 태풍 구름이 대만 전 면적보다 컸었어요.
네. 와.
정말 큰 태풍이었거든요.
그 태풍이 대만 전체를 둘러싸서 지도가 안 보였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냥 하얗게.
네. 그래서 처음부터 이제 크게 당한 거죠.
아, 처음부터.
음, 네. 사우델로스가 왔을 때 이제 밤에 타이베이에 왔나 봐요. 이게 바람이 엄청 많이 불더니 집이 흔들릴 정도로 부는 거예요.
음.
그래서 보통 이렇게 대만 집들 보면 천장하고 벽이 이렇게 붙여놨잖아요.
네.
그게 이렇게 흔들려서 짜적짜적 소리가 날 정도로.
쩌적쩌적.
네. 진짜로 밤새.
쩌적쩌적. 예.
저는 뭐 지진 난 줄 알았어요. 너무 바람이 세서 집이 흔들려요, 그냥 계속.
진짜로요. 저도 집이 흔들려, 바람 때문에 집이 흔들리는 걸 느끼고 진짜 너무 놀랐어요.
그리고 소리.
음, 소리.
소리 때문에 잠을 못 자는.
맞아요.
와.
저도 그날 거의 잠 못 잤어요.
아, 맞아요. 예, 태풍.
네.
저도 태풍 오면은 잠을 못 자요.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음,
그러니까 그날 밤을 새야 돼요.
이런,
예.
맞아요.
한국에서는 이런 경험이 없었던 것 같아요. 이 정도까지.
없어요. 그리고 신기했던 게 대만은 태풍이 온다고 임시공휴일을 발표하더라고요.
예. 아, 맞아. 그죠.
네.
네, 맞아요.
임시공휴일, 뭐 출근하지 마, 학교 가지 마, 이러죠.
음, 네. 음, 그게 너무 신기했어요.
그게 안전상의 문제로, 예, 이제 와보시면 알아요.
네.
어느 정도 센지. 일단은 안전상의 문제로 이거를 이제 잘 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대만 친구들이 저한테 물어봤던 게, 한국은
그쵸.
한국은, 응.
태풍이 오면 쉬지 않냐? 왜 안 쉬어? 어, 국가가 국민을 걱정 안 해?
음,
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왜냐면 여기는 바람이 워낙 세니까 이 친구들은 이제 반대로 한국도 바람이 이 정도로 세다라고 이제 생각을
음, 맞아요. 음,
음, 음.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사실 그 대만에 왔을 때 재밌었던 게 이제 그 지금 아까 말씀하신 임시 공휴일, 그 팅반 팅거라고 하는데 보통 회사원들은 이제 저도 예전에 회사 다녔는데 태풍이 온다 이런 소식이 딱 이제 들리면은 준비를 하죠.
네. 네.
몇 시에 그 팅반 팅거 그 공휴일이 그 이제 정부에서 발표를 하는데 보통 이제 사람들이 기다려요, 이거를.
음, 맞아요.
내일 쉴 수 있을까? 이건 바로 그냥 특별한 휴가가 되는 거죠. 그래서 대만 사람들은 이제 그 전에 다들 휴가 아예 보통 이제 일단은 기다려다가 발표가 나면 사람들한테 알려주죠.
약속 잡죠? 그 전에. <laughs>
아, 야, 팅판팅커야.
맞아요.
내일 쉰다.
음.
보통 대부분은 같이 쉬지만 가끔은 이제 그 안 쉬는데
어떤 도시는 쉬고, 어떤 도시는 안 쉬고.
예, 예,
네.
학교별로도 <clears throat>
선택적이죠. 예.
네.
학, 네, 시,
사실 그거 재량권이 각 지금 지자체별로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예, 같은 도시에 있는 친구들은 그렇게 공유하면서 야, 우리 뭐 할까? 이런 이야기도
맞아요.
그렇죠.
하고.
그래서 보통 이제 태- 휴가가 나고 사실 그날 당일 태풍이 지나갔을 수도 있어요, 사실.
맞아요.
그죠? 그날 당일 사실 별일이 없을 수도 있죠.
음.
그러면 다들 이제 노래방을 가고 영화를 보러 가죠. 가족들하고 특별 휴가.
네.
그런 경험 있으신가요?
저는 태풍이 와서 팅판팅커가 되면 나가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저도요.
음,
어,
집에서 그냥
오히려.
저도, 저도 기본적으로는 안 나가고 있고, 이제 태풍이 지나갔다.
네.
그러면 되게 날씨가 되게 좋잖아요.
네. <laughs> 음,
태풍이 끝나고 나면 날씨가 진짜 좋아요.
아니 잠 안 자고 나가는 거예요? 저는 잠을 못 자서 그날 자야 돼요.
아,
자야 돼요.
어, 일단 자야 돼요. 피곤해서. 예.
아.
다 필요 없고. 예.
그때 뭐, 그때그때 다르죠. 심할 때는 정말 잠 안 자요.
아, 역시 체력이 대단하신데요.
아, <laughs> 진짜.
아, 역시.
<laughs> 건강해서.
예, 체력이 대단.
근데, 어, 그러면, 류 기자님은 무슨 일 있었나요?
아, 저 같은 경우는 처음 대만 왔을 때 이제 타이난에서 태풍을 맞았어요.
핑.
근데 당시에 태풍이 상당히 셌었는데 타이난 시장 지금 행정원장님이 뭐죠? 지자체장 중에서 팅판팅커 임시공휴일을 가장 늦게 하는 지자체장으로 소문이 나 있거든요.
<laughs> 그랬어요?
음.
태풍이 와도 안 해요.
아, 그래요?
네. 그래가지고 항상 이제 자주 비난을 받던 그것 때문에 다른 건 다 괜찮은데 여름방학 때 학교 수업을 나갔어요.
어,
저희는 이제 여름방학 때도 수업을 영학점인데 출석에 의해서 안 나갈 수도 없고 자 그런 와중에 저는 이제 타, 학교 쪽이 아닌 이제 밖에 외곽에 잠깐 살았을 때 오토바이를 타고 학교를 다녔는데 태풍이 왔는데 저는 쉴 줄 알았거든요.
대박.
그래서 아침에 학교에 약 전화해서 확인하니까 어, 안 쉰다 이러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 그래 늦게라도 가자. 그래서 너무 가기 싫어서 그러고 있다 오토바이 딱 몸을 실었죠. 아니 이게 웬걸 한 반은 침수가 돼 있고 예, 오토바이가 이제 근데 저는 오십 씨씨를 탔어요. 힘도 없는 오토바이.
네.
그래서 웽 하고 가는데 보통 이게 한 육십에서 팔십 킬로미터 간단 말이야. 적어도 육십 킬로미터는 달리는데 아니 이 친구가 사십 킬로미터 이상이 안 나가는 거야.
어,
앞으로 가는데 어 하고 가는데 소리는 큰데 소리는 큰데 바람 때문에 안 가는 거예요.
바람 때문에요? 어,
그래서 신호등이 딱 바뀌잖아요. 그럼 이제 오토바이가 오토바이가 안 쓰러지게, 그러니까 내가 안 쓰러져야 되는데 오토바이를 안 쓰러지기 위해서 제가 이제 발버둥을 치는 거예요.
네. 응. 와,
좌우로.
아,
네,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아니, 오- 태풍 올 때 오토바이 타고 나가시는 분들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진짜 위험한 것 같아요.
예.
아니 그냥 왜냐면은 내 몸으로 그 바람을 뚫을 수가 없으니까 오토바이 타고 바람을 뚫는 거예요. 동력으로.
아니, 근데,
아,
사실 그런 개념이죠. 가긴 가야 되고 이 사람들 이동을 해야 되는데 당장.
어, 예. 가끔 막 이렇게 날아다니잖아요, 오토바이가. 또 심할 때.
맞아요.
너무 그렇죠, 알죠.
아니, 그럴 땐 알죠. 예.
그랬으니까 안 쉬었겠죠, 그때.
근데 재밌는 건 그렇게 오토바이를 타다가 날아오는 간판이나 예, 맞아서 다치시는 분들 계셨고, 심지어 구사일생 비디오도 이제 막 가끔 이제 인터넷에
그러니까요. 예, 음,
아,
올라왔었어요. 딱 가고 나니까 오토바이 지나가자마자 간판이 팍 떨어진다거나,
음,
어, 저도 그런 경험 있었어요.
예, 그런 경우 있었죠.
한 번은 이게 추석 때쯤 돼가지고 팅판 팅커가 된 거예요.
네,
근데 이제 저는 친구들하고 같이 밥을 먹으러 나갔죠. 집에 돌아오는 길에, 왜냐면 저희 집이 옛날에는 이렇게 빨간색 라인 보면은 민추엔 시로까지 가다가 고가로 올라가잖아요.
네.
지하철, 예, 예.
네, 그게 팅판 팅커가 되면 고가에 역이 운행을 안 해요.
아, 고가 위에?
네, 네, 그
어, 네.
그러면은, 아, 결국에는 이제 빨간색이 그 북쪽으로 가면서, 그쵸, 밖으로 나,
옌산부터 다 안 해요.
끝까지 안 간다.
지하철이 아닌 이제 지상으로 올라갈 때,
네, 이제 지하까지만 딱 운행을
아,
아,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집에는 가야겠는데 친구하고 어, 친구는 쓰린 살았거든요. 어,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민춘 시로까지 가면은 너무 사람들이 거기로 다 몰릴 것 같아서 우리 한, 한 역, 한 두 역 앞에 내려서 우리 버스를 타고 가자.
네.
아니면 택시를 타든지. 원래 택시를 타려고 그랬죠. 근데 택시가 안 잡히는 거예요.
어, 그렇겠죠.
택시가 없어요, 길에.
아,
그리고 좀 결국 진짜 힘들게 버스를 탔어요. 우리 집까지는 못 갈 것 같아서 이제 친구 집에 하루 자기로 하고 친구 집에 가, 가기로 하고 버스를 딱 내리려고 하는데 간판이 탁 떨어지는 거예요.
아, 다, 아,
응, 내리기 전에.
어,
그래서 어 다행이다. 그 간판이 그렇게 크진 않아서 다행. 그냥 이렇게 앞에 껍데기 그것만 탁 떨어졌는데 어 이게 한번 덜컹 하더라고요, 심장이.
어, 그래도, 네. 어, 심장이,
어, 그래 다행이네요.
아, 그리고 또 생각이 나네요.
예.
또 생각나는 게 있네요, 또.
저는 음, 그 이후로 태풍 오는 날 못 나가요.
아, 저는 밖에서 경험한 거는 한 번은 <laughs> 집에 이제 태풍 바람이 너무 심해서 아까 말씀한 것처럼, 말한 것처럼 그 지진하면 집이 계속 흔들리잖아요.
네,
그리고 제가 이렇게 화장실에도 저희는 창문이 있는데 제가 계속 그걸 열어놨어요. 닫아야 되는데 열어놓고 있다 보니까 화장실은 보통 이렇게 타일로 돼 있잖아요.
네.
그 타일들이 계속 그 바람을 맞다가 어느 날 이렇게 아침에 화장실 문을 딱 열었는데 타일이 한 일곱, 여덟 개 하고 그 거울이 무너져 있는 거예요. 그 내가 어,
음,
바람 때문에요?
내 바람 때문에. 그러니까 예.
지진도 아니고?
계속 흔들리고 바람 맞고 하니까 너무 집이 오래된 집이다 보니까 그 거울에 이제 무게가 또 있잖아요.
네,
그 타일들이 너무 오래돼가지고 그냥 떨어져 버린 거예요.
네. 어,
어.
또 그것도 사람 불러가지고 저 그것도 힘들잖아요.
예, 예, 그쵸.
그것도 화장실인데. 하여간 그때 좀 되게 많이 당황한 적 있어요.
이게 가끔 이렇게 방송 보면은요, 태풍 때문에 그 커다란 크레인,
네.
네.
예, 이제 공사용 크레인이 그냥 쓰러지는 경우도 있고요.
맞아요.
심지어는 이제 찌룽이나 까오숑, 어, 찌룽이 좀 그런 일이 많았는데, 찌룽 같은 데는 이제 항구 도시잖아요.
음.
그래서 컨- 그래서 컨테이너, 예, 컨테이너가 상당히 많은데 이게 컨테이너가 무슨 레고 블럭 떨어지듯이, 예,
진짜요? 그건 또 몰랐네.
아, 바람 진짜 세요.
와, 그 정도예요.
예, 그런 게 있었고, 심지어 작년이었나요? 아, 재작년이었던 것 같아요.
음.
예, 그때도 이제 타이중에, 타이중에 한 이제 건, 건물, 예, 그 고가, 아, 큰 높은 건물에서 그 빌딩 위에서 이제 공사를 하고 있었는데 그 첨탑 하나가 그냥 붕괴돼 버렸어요.
음. 어, 그 뉴스 본 것 같아요.
예, 본 것 같으시죠?
음.
그게 떨어지면서 밑에 차량을 덮쳤어요. 근데 그런 사람이 있었어요. 예, 예, 있었어요.
어, 그건 몰랐는데.
그냥 그 화면만 그런 것만 있었다는 것만.
예, 있었는데, 그 뒷얘기죠.
어, 어,
있었는데, 그 한 분이 이제 사망하시고, 한 분이 다행히 사셨어요.
아, 아,
아이고.
재밌는 건 대만 사람이 아니었다는 거. 태풍이 오면 반드시 나가시지 마시고, 그냥 집이 가장 안전합니다.
네.
그쵸.
근데 저는 뭐 아까도 말했지만 집에 있는데 집에 있으면서도 이제 이런저런 일이 있는데 아까 이제 화장실 타일이 무너졌는데 다른 거 하나는 제가 처음 왔던 집, 처음에 살던 집이 옥탑방이었는데 비가 너무 많이 오고 하니까 그 당시 비가 많이 왔어요.
네.
갑자기 집에 이게 물이 차는 거예요. 바닥에 <laughs> 바닥에 저 옥탑방이고
옥탑방인데 뭐.
옥탑방인데 물이 찬다고요? 안 내려가서 물이.
안 그러니까 네 그렇죠. 그리고 그냥 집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아,
그게 그게 기울기가 있잖아요. 약간 집이 완벽한 것도 아니잖아요.
네.
이게 사- 그래가지고 물이 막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복도와 이렇게 부엌 쪽으로 가는 거예요.
네.
근데 다행이었던 거는 한국은 이렇게 신발을 벗고 올라가잖아요. 근데 대만은 그런 게 거의 없어요.
네,
그냥 집이 문 열고 그냥 들어가는 거잖아요.
맞아요. 음.
그쵸.
그러니까는 그리고 또 집 바닥이 타일이에요.
타일요?
다 파 타일.
아, 바닥이 다, 타, 아,
이제 대만 네
어, 타일,
타일로. <laughs> 그 대리석이 아니라 타일이에요.
바닥이 타일로 돼 있어서 네 타일이에요.
타일.
그 화, 화장실 그처럼.
그냥 그냥 그렇죠.
네.
화장실 타일이에요.
어, 저는 그 처음에 대만 와서 집 구할 때 바닥이 타일인 거예요.
어,
저 그거 보고 너무 놀랐어요.
그 겨울에 장난 아니게
좀 집이 아닌 것 같,
응.
추운데.
집이 아닌 것 같은 느낌.
그렇죠. 근데
살짝.
목욕탕에 왔어.
지금,
그렇죠.
그죠?
맞아요. 그래서 지금은 제가 바닥이 타일인 데서 살고 있어요.
왠지.
그, 그리고 좋은 거, 사실, 그래서 비가 그때 물이 넘쳤는데, 좋았던 건 다행인 게 타일이어서 청소하기는 쉬웠고.
네. 음.
맞아, 맞아. 예.
네, 그리고 사실 저 여름에 가끔 이제 청소할 때 그냥 물을 뿌리죠.
아,
<laughs> 그냥 타일이기 때문에.
그쵸. 물청소가 쉽게 할 수 있겠죠.
그쵸.
네, 네, 네.
타일은.
편해요.
여름에는 그리고 또 시원하니까 좋은데, 겨울은 정말, 겨울에는 그 삼, 그 뭐라고 하죠?
맞아요. 진짜 추워요.
그 추위. <laughs> 밑에서 그 올라오는 냉,
한기.
한기.
한기. 아, 나 진짜.
한기.
네, 한기 너무 추워요.
정말 추워요.
아유, 그래요.
음.
혹시 뭐 다른, 다른 거 있었어요? 밖에서 어떤 대- 겪은 경험 같은 거. 저는 별로 그런 게 없어서.
또 대만은 태풍이 오면은 이렇게 지자체적으로 전기가 끊긴다든지 이건 이제 사고겠죠.
음. 음, 네네네. 예,
아니면 이제 물이 혼탁해지니까는 이 수돗물
수도.
예, 음.
정화하기 위해서 며칠 이렇게 다 돌아가면서 타이베이로 구마다 어, 몇 시부터 오늘 몇 시부터 몇
아, 음. 몇 시까지 쉬, 예.
맞아, 맞아.
시까지 무승부 단수 이런 게 있잖아요.
네, 맞아요. 예.
그 작년 이천십육 년 메기 때,
<laughs> 메기 때, 아.
아,
네, 메기,
저도,
메기가 왔었지.
어,
메기 태풍.
저도 메기 때 타일이 무너졌네요.
메기, 네.
<laughs>
그때 이제 제가 살고 있는 베이터구가 제일 이제 처음으로 단수시킨다고 이게 타이베이시에서 공포를 한 거예요.
네, 네. 음.
저는 물 없으면 안 되거든요.
그럼 어떡하셨어요?
바로 이제 이 친구 집으로 친구 집은 이제 그 물탱크가 있었어요. 그래서 친구 집으로 피난을
음.
거기도 베이터예요?
갔죠. 아니요, 아니요. 그거는 이제 메인 스테이션 쪽.
거기는 다른데.
그래서 지하철을 타려고 딱 지하철역에 갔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운행을 안 해버리는 거예요.
어, 타이페이.
네.
바람 때문에.
네.
음,
와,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고는 계속 택시를 잡았죠. 비도 진짜 많이 왔거든요, 그날.
음.
그래서 다행히 택시를 이제 하나 잡고 친구 집으로 가려고 했죠. 고가를 넘어야 되거든요.
네.
고가에 차가 한 대도 없는 거예요. 근데 그러니까 이제 아저씨도 막, 막, 막
우와.
박팔.
세게 밟았어요. 때마침 아저씨가 이제 물이 고여 있는 데에서 이제 타이어가 밟고 타이어가 거기 들어가고 이제 바람이 오면서 택시를 밀어, 밀면서 뭐 어떻게 됐나 아무튼 타이어가 공회전을 해버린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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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화 같네요. 네.
그쵸? 그래서 네, 그 방음벽이 진짜 저한테 이게 계속 이렇게 다다다다닥 다가오는데 예, 그, 예, 밀리는 거여서 와 이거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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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다행히 이제 그 기사분께서 확 핸들을 팍 꺾어가지고
끼! 이렇게. 그냥 그게 밀리는 거죠. 그냥 물 때문에. 어, 돌죠.
아, 역시.
구사일생했던. 그러고 보니까 저는
<laughs>
태풍하고 참 나가시면 안 되겠어요.
어, 태풍 때문에 그러니까 큰일 날 뻔했었던 게 응, 그래야 될 것 같아요.
그냥 물이 없어도 그냥 집에 계세요. 네.
안 그러면 이제 태풍 오면 이제 준비해야 될 거. 그 꼭 물을 준비하시겠네요.
그래서 전 물, 그 다음에 방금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며칠 동안은 수돗물 수질이 안 좋기 때문에 네, 꼭, 네, 뭐 양, 음, 최소한 양치질하거나 이런 거는 생수.
네, 그렇죠. 물 욕조에 담아놓고.
저도 그래요. 저도 물이 최고인 것 같아요. 물이
그쵸?
음,
일단 가면은 태풍 온다 하면 일단 물부터 여러 병 사놓고
네, 네,
음,
뭐 씻, 씻어도 되지만은 일단 밥은 못 먹어도 물은 먹으면 살잖아요.
맞아요.
네. 그 뭐 컵라면도 하나 있으면은 뭐 한 끼씩 때우고.
저는 오히려 정전이 될 수도 있으니까 전기나 불 많이 안 쓰는 거, 뭐 초콜릿 아니면 이렇게 대만에 보면 빠바오쪼라고 이렇게 막 그 캔 안에 막 여러 개 에, 그런 든 거 있잖아요.
음, 음, 음. 아, 예, 예. 예. 죽 같은 거, 예.
그거는 이제 차갑게 먹어도 되니까 그거 몇 개 사놓고 그렇게 태풍을 보내는 것 같아요.
음, 음, 저는 이제 편의점 근처를 선호를 해서 집을 편의점 근처라서 이렇게 잠깐 나갔다 오면 되거든요.
네, 네,
잠깐 나가는데 뭐 얼마 안 걸리니까. 근데 태풍이 와, 오면은
네.
네.
그 거리가 엄청 멀어 보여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바로 앞인데 평소에 진짜 아, 몇 초 뛰면 몇 초 막 이렇게 되는데 나 문을 딱 여는 순간 그냥 한숨밖에 안 나와.
진짜. 파.
그러니까 문을 여는 순간 그 온갖 바람이 나를 이제 탁
네, 맞아요.
그냥 태풍에는 그냥 특별 휴가라고 생각하고 쉬는 게,
맞이를 하거든요.
집에 있는 게, 네, 전,
네, 좋은 것 같네요.
또, 예, 맞아요. 예.
혹시 뭐 태풍 나서 뭐 문제가 있거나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아, 일단 간단하지 않을까 싶어요.
음,
우선 가장 친한 지인들하고만 연락을 하고, 뭐 한국인이건 대만인이건 뭐 외국인 상관없어요.
네.
일단 다 알리고 내가 피해가 났다는 거는.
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그 대만의 중앙재해대책센터 뭐 이런 게 항상 생겨요.
음, 음, 음.
어,
태풍이 오자마자 바로 생기고 텔레비를 틀으시거나 인터넷 찾으시면은 그런 것들이 나옵니다.
네. 네.
네.
예, 거기 연락을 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
음.
나 중국어가 좀 안 돼 하면은 뭐 대만은 지금 연락하셔도 도와, 도와드릴 수 있죠. 그죠?
<laughs>
예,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어, 대표부, 그러니까
대표부, 대표부. 네.
주, 네.
어디에 있는 대표부냐면 타이페이, 주 타이페이 한국 대표부 쪽으로 연락을 하는 것도 현명한 방법이 아닌가 싶어요.
네. 네. 네.
그쪽도 이제 태풍이 오면 당연히 뭐 어디 계세요 도와드리지 못하겠지만 어느 정도 이제 연락이나 대처 방법에 대해서 충분히 가이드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음. 음.
네.
그렇군요.
예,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또 저희도 태풍이 오면은 대만은 지금에서도 아마 거의 실시간으로 이제 어떻게 대처를 하는지
아,
음,
이것도 저희가 이제 만들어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뭐, 기사도 올라가고.
네.
예.
아, 좋네요.
아, 참 공익적인 대만은 지금. 오, 네.
<laughs>
자, 그럼 여러분은 어떻게 대처를 하시나요? 특별 대처법 있으세요? 전 기자님?
없습니다.
그러면은, 아, 나갈 궁리 하시는 거죠?
그냥, 아니요.
아, 비야, 그쳐야.
그냥 집에 있는 거죠.
재밌는 영화 없나? 이런 거.
네, 정말 그런, 그 정도인 것 같아요.
네, 이런 거.
왜냐면 저 별로 안 좋아하니까 나가는 거. 정말 날씨가 좋아지고 나서야 나가요. 근데 나가려고 하시는 분이 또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음.
네.
친구들하고 노래방 가는 건 다 이렇게 모여서 나가는 거 아닌가요?
근데 사실 그래요. 지하철역 근처에 사는 친구들은요, 보니까 지하철역까지 걸어서 한 오 분도 안 걸린 친구들은 우산을 쓰고 뭐 우비를 입고 들어가요.
아.
음, 그래요.
지하부터는 이제 천국이거든요. 그럼 그때부터 이제 시정구역이라든가 이런 지하 아케이드가 발달되어 있는 곳에 딱 들어가는 순간
아, 좋네요.
음,
거기서부터 뭐 극장까지 뭐 태풍 한 번도 안 맞으니까,
어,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예, 그런 친구들 꽤 많더라고요.
음, 안 선생님은
없어요.
뭐가 없어요.
어떤 대처 방법?
<laughs> 음, 집에 있고, 뭐, 네, 물 사놓고, 뭐 이런
그냥 물 사고.
그럼,
조금 간식거리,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것 좀 사놓고.
그럼 류 기자님은 아까 말씀하셨나요?
뭐 이게 좀 물이 다죠, 저는.
음,
저는 물이 다고
정말 물인 것 같네요.
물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인터넷 실시간 검색하고 계속 태풍이 어떻게 지금
맞아요.
아,
방향이 진행되는지, 그러면은 내가 대충 알거든요.
네, 맞아요.
언제쯤 나가겠다는, 그냥 누구나 예상할 수 있거든요. 몇 시쯤 나가겠다.
음,
그리고 이제 먹는 거 챙겨 놓는 거, 그죠?
네.
당연하죠. 예.
네, 그 정도인 것 같네요.
음,
자, 그래서요, 오늘은 태풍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봤습니다. 사실 태풍에 대해서 청취자분들도 많은 에피소드가 있을 것 같지만, 예, 저희가 지금 많은 거를 들려드리기에는 사실 태풍이 오고 난 뒤에도, 올해도 또 태풍이 어김없이 찾아올 거라고 믿기 때문에, 예, 그때 가서 한번 또 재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laughs> 네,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 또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어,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정 기자님하고 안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예, 다음 주에도 나오실 거죠?
당연하죠.
예, 다음 주 주제가 뭐죠?
<laughs> 쓰레기 차?
쓰레기? <laughs> 네,
쓰레기, 쓰레기차.
쓰레기, 쓰레기 차예요?
쓰레기.
예.
예, 왜 하필 쓰레기인지 조금, 어, 그,
네, 네,
아하하.
예, 저희도 고민을 좀 해보겠습니다.
네,
어찌됐든 저희가 임의로 정한 주제는 쓰레기차입니다.
네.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저희는 대만은 지금의 해우소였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